Chào mừng bạn đến với Podcast 365 ngày. Chào mừng bạn đến với Podcast 365 ngày.
언어 학습. 언어를 배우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저는 언어 선생님이지만 동시에 언어 학습자이기도 합니다. 저는 언어를 배우는 것이 재미있고 다른 나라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해서 외국어를 배웁니다. 외국어를 배우는 가장 좋은 점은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나라의 사람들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언어를 배우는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언어 학습은 쉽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속상하거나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또 외국어로 말할 때 긴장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슬프거나 답답하거나 긴장되는 감정은 외국어를 배울 때 누구나 겪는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실수. 저는 외국어를 말할 때 가끔 큰 실수를 합니다. 문법, 어휘, 발음에서 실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모든 사람은 외국어를 말할 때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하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실수를 해야 합니다. 말해야 하고, 연습해야 하고, 재미를 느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실수에 대해 걱정하지 말고 영어를 재미있게 배우세요. 팁. 재미가 없으면 영어 배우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팁 1. 당신이 흥미를 느끼는 영어 책을 읽으세요. 지루한 책은 읽지 마세요. 운동을 좋아한다면 스포츠 관련 영어 책을 읽으세요. 동물을 좋아한다면 동물에 대한 영어 책을, 기술을 좋아한다면 기술에 대한 영어 책을 읽어보세요. 저는 소설을 좋아해서 외국어로 된 소설책을 읽습니다. 그러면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요. 팁 2. 당신이 관심 있는 영어 영상을 보세요.
패션과 옷을 좋아한다면 패션 관련 영어 유튜브를 보세요. 자동차를 좋아한다면 자동차 관련 영상을 보세요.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주제를 읽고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3. 영어를 하는 친구와 영어를 배우는 친구를 만드세요. 친구를 사귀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친구는 영어 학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이 사는 지역에서 영어 회화 모임을 찾아보세요. meetup.com에서 검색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과 영어로 연습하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왜 영어를 배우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